여러분들이 물고기 잡는 사람이 바다에 나가서 고기 잡을 때 그 그물망에 들어온 사람이 백궁 가는 사람이야. 인연이 있어 없어요? 이유가 있으니까 하늘궁으로 온 거야. 내 말 이해가죠? 이게 특수하게 모인 집단이야. 무슨 도덕 점수, 뭐 저 사람이 말하는 저런 기준은 저게 전부 거짓말이야. 내 말 이해가죠? 무슨 말이냐면은 그 사람이 어떤 경로로 왔든 여기 왔으면 그 자는 무슨 이유가 있어 없어? 인연 뭐가 있죠? 나를 만날 무언가가 지구에서 뿌린 게 있는 거야. 어떻게 왔든 그 자들은 선악을 떠나서 나를 만날 자격이 주어졌어. 아, 맞나 안 맞나? 어? 청와대 들어가는 사람이 착한 사람만 들어갑니까? <laughs> 들어갔다 나와 얼마 있다 감옥 간 사람도 있어. 맞아, 그 안에 있는 대통령도 감옥 갔어. 그래 안 그래요? 선악의 기준은 그렇게 적용하는 게 아닙니다. 신인을 우연히 만났다는 이 자체, 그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나와 연줄이 닿아서 온 거야. <laughs> 근데 그 자들이 제일 많이 모였는 데가 한국이더라고. <laughs> 그래서 한반도에 온 거야. 맞아 안 맞아? 아주 거기 물고기가 모여 있어. <laughs> 알겠죠? 거기 와서 그 인연 있는 자들이 한국에 몰려온 거야. 알겠죠? 그런데 감히 여기 못 오는 자들하고는 비교를 할 수 없는 인연이 있어. 여러분들은 하늘에 복을 진 자들이 여기 온 거야. 알죠? 그래서 그냥 뭐 가정이 안 좋든 도둑놈이든 뭐든 그 사람은 이미 하늘과의 인연이 꽉 찬 거야. 알겠죠? 내 말 이해가죠? 그래서 선한 자가 못 온다. 아니, 그 사람을 선하다는 기준을 어디다 둬? 알겠죠? 여러분들이 비록 길거리에서 가난한 자로 있지만 여기 온 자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 자가 나를 만날 어떤 특별한 옛날에 일이 있었던 거야. 온 거야. 알겠죠? 거기는 모든 게 용서가 되고 모든 게 다 용서가 되는 자리 맞나 안 맞나? 거기에 뭐 잘나고 못나고 따질 게 있나? 백궁에 갈 자격 있는 자들만 모여든 거야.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누구를 천사를 준다 이런 소리 하면은 대천사를 준다 이런 소리 하면 천벌 받습니다. 핵죄 어처는 뭐야? 무소도야. 하늘에 죄를 지면은 기도할 곳이 없다. 알겠죠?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이 말하는 것은 기준에 대해서 나쁜 사람도 여기 와 있다. 절대 그렇게 보면 안 돼요. 그 사람은 그것이 수없는 인간으로 태어난 사이에 일시적인 현상에 불과해. 그 수없는 인간으로 살면서 하늘에 복을 진 자들이 여기 와 있어. <laughs> 요번 생에는 좀 가난하더라도. 맞아, 맞아. 부자도 오고 가난한 자도 오고 두루두루 섞여 있어. 맞아, 맞아. 근데 이 사람 하는 말은 너무나 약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기준이 잘못되는 게 보면은 여기서 문제점을 말해드릴게. 숟가락으로 밥을 먹여주는 자가 천국에 있다고 그랬죠? 그거는 남한테 좋은 일을 많이 했다 소리야. 그 말을 비유해서 해준 거야. 자기 이 숟가락이 길면은 못 먹잖아. 꼭 남이 떠넣어줘야 돼. 그러니까 뭐든지 그렇게 남을 위해서 산 자가 좋은 곳으로 간다는 소리거든. 그리고 또 여기 보면 현세에서 자기만 먹으려 하는 사람을 축복받게 했다고. 그 말이 잘못된 게 사랑이 있으니까 결혼했고 결혼이 했으니까 언약이 일어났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 말은 잘못된 말이야. 현세에서 자기만 먹으려 하는 사람이 축복받는 일이 없어. 알겠죠? 그 사람들이 볼 때 그래 보일 뿐이지 그 자는 백궁 갈 자격이 있는 자니까 온 거야. 알겠죠? 그게 아까 선악미추 애정 이런 것 때문이 아니야. 그 정도가 아닙니다. 아무리 죄를 많이 지은 자라도 백궁 갈 자격이 티켓을 가지고 있는 거야. 아메리카 항공을 타고 미국을 갈 사람이 지금 정해져 있겠죠? 내일 비행기 탈 사람이. 근데 그 죄 지은 사람이라고 그 비행기를 못 타나? 이미 비행기를 예약해놨던 자야. 맞아, 맞아. 여러분이 말하는 선과 악은 선을 아무리 해서도 하늘에 원하는 선을 한 게 없을 때는 만날 수가 없어, 우리를. 저거 눈에 그 사람이 선해 보이지. 알았어요? 저거 눈에 그 재벌이 악해 보이는데 그 재벌이 진짜 선한 자일 수 있어. 수많은 종업원을 먹여 살리고 자기는 소득도 없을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부자는 나사로로, 나사로와 부자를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요게 내 이름이야. 이름 허자가 11액이지? 요게 중간에 경자가 8액이지? 이게 전부 허경영이 나타나는 비밀이야. 유럽 성당마다 이게 있죠? 미래의 동방에서 나타나는 신인이 이자다. 예언돼 있어.